오늘도 교양 있는 현실주의자 교주의 뉴스 루틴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은 직장인들의 끝없는 근무 지옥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1월 중순부터 2월 중순까지 전 세계 마이크로소프트 365 사용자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저녁 8시부터 자정 전까지 예약된 회의가 작년 대비 16% 증가했습니다. 무한 근무일이라는 표현이 정말 적절합니다. 특히 재택근무가 일반화되면서 집이 사무실이 되고 시차가 다른 글로벌 팀과 일하다 보니 저녁 8시 회의가 당연해진 상황입니다. 하루 117개 이메일을 받는다는 것도 충격적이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이걸 자전거 타기 전에 매번 조립해야 하는 것에 비유했는데 정말 공감 가는 표현입니다. 의미 있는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지쳐버리는 거죠. 알아둘 표현은 keep up, 속도를 맞추다, 따라가다, 기억해두세요. 두 번째 소식은 이란의 지하 핵시설 미스터리입니다. 이란 콤 근처에 위치한 포르도우 핵시설은 지하 80에서 90m 깊이에 건설되어 이스라엘이 보유한 어떤 공중폭탄으로도 파괴가 거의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2009년 공개된 이 시설은 최대 3,000개의 원심분리기를 수용하며 현재 2,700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GBU-57 벙커버스터도 60m까지만 뚫을 수 있어 이 시설을 완전히 파괴하기엔 부족합니다. 이스라엘이 이란을 여러 번 타격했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포르도우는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주미 대사가 포르도우를 하늘에서 폭격으로 제거할 수 있는 폭탄을 가진 나라는 미국뿐이라고 솔직하게 인정한 게 인상적이네요. 알아둘 표현은 overemphasize, 지나치게 강조하다, 잊지 마세요. 1분 만에 투자 시사 영어 한 큐에 교주의 출근 전 1분 글로벌 뉴스 루틴, 내일 아침에도 만나요.